논이에요. 알려주신 분이 계신데 절대 안 된다고 하셨다고.
이거에서는
하지만 저는 해보고 싶어요. 가능합니까?
뿌려주겠지? 아니, 마법의 단어 막 쓰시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바라는 게 많으세요? 이럴 거면 그냥 긱블에 출근하세요.
그럴까?
다른 게 아니라 새로운 콘텐츠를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긱블에 입사를 하신 거잖아요. 승우아빠님께서 긱블에서 어떤 것들을 하실 수 있으실까?
면접인가요? 알겠습니다. <laughs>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었구나. 이럴 수가.
승우아빠님께서 구독자 100만 달성 시에 쌀을 재배하겠다는 공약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기억이 나십니까?
네. 그죠. 네.
구독자 100만을 달성한 지가 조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가 언제쯤이었죠?
그죠?
걸로 알고 있는데.
기억이 안 나요. 네. 제가 쌀을 한다고 했나요?
그렇죠.
기억이 잘 안 나요. 아, 제가 한 90몇만 대 한 것 같아요. 술을 안 먹었을 텐데. 사실은 그때 이제 한창 콜라 만들고 라면 만들고 이럴 때라서 즉석밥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냥 쌀을 가지고 하면 재미가 없어서 아, 농사부터 좀 져야겠다. 저는 그때만 해도 농사가 쉬운 줄 알았어요. 그냥 이제 뭐 그래서 실제로 이제 벼농사라는 데 가서 이제 여쭤봤어요. 뭐 이제 논을 조금 빌릴 수 있냐? 집에 가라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 네? 그런 건 안 된다. 무슨 뭐 몇백 평을 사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놨죠.
아.
근데 또 이제 긱블이 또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다들 이제 다 술은 안 먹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망언을 했네요.
술 취한 사람처럼 얘기를 해가지고. 또 이제 또 대한민국 최고의 이 석학들이 모여있는 곳이 긱블도 아니겠습니까? 또 이제 해달라고 하면 다 해주고 다 이제 농자 천하 지대분이라고 굉장히 중요한 사업입니다.
그런가요?
아, 그쵸.
스마트팜. 그걸 좀 못하겠다고 하면은 여기 왜 있는 거예요 지금 긱블은 지금?
네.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프링글스 같은 거 그만 만들고 선한 영향력이 있는 걸 좀 만들라고 지금. 프링글스 뭐야 그거. 수럭이나 만드는 거 그만하고. 그렇죠?
대야에다가 쌀을 키우는 게 철원에 계실 때부터 이제 시작이 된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그때 왜 뭔가 대야에다가 쌀을 키워야겠다는 생각을 하셨는지.
네. 이상기후가 너무 많이 발생을 합니다. 네, 어떤 때 갑자기 우박도 내리고
진짜 우박이야! 진짜 우박이야 이거!
이런 데서 이제 벼가 온전히 자랄 수 없다. 그래서 뭔가 이제 100% 케어를 해줄 수 있는 인도어, 그죠? 인도, 인도, 집 안에서 적정한 온도 유지, 풍속 유지, 수위 유지 그런 거.
네. 대야하우스 안에서.
그죠? 대야하우스.
조건을 하나 내걸죠.
조건이요?
네.
뭐가 있나요?
그 다음에 해드릴게요.
네.
어떻게든 해드릴 테니까 첫 수확한 쌀 직접 드셔주세요.
네. 잘 되던 뭐 시커멓게 나오던.
드셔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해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뭐 썩은 청어도 먹었기 때문에 네, 이것도 먹을 수 있습니다. 쌀 정도야 뭐.
잠시 제가 다른 층에서 뭔가 가져올 게 있어가지고.
좋습니다.
네.
잠깐 좀 쉬었다 하시죠.
네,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 자, 승우아빠님.
승우아빠님, 승우아빠님 들리시나요?
네.
그 앞에 있는 노트북 화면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아, 이것도 뭐죠? 빨리 퇴근하고 싶으시다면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이거 뭐예요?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 맥이라서 맥을 안 써봤는데. 맥에서 한영을 바꾸는 법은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맥북에서 한영 키를 어떻게 바꿉니까?
캡스 락 눌러보세요.
뭘 눌러요? 캡스 락?
네, 캡스 락.
됐다. 아이, 여기서 탈락이네 이미. 네, 스타트를 입력해주세요. 차가울 때는 스타벅스, 뜨거울 때는 정답을 영어로 입력해주세요. 주변을 둘러보세요. 주변을 둘러보라고? 차가울 때는 스타벅스, 뜨거울 때는 뭐지? 넌센스인가? 잠깐만, 이거 인터넷 사이트도 아니고 데스크탑 파일인데? 이런 폴더에 들어가면 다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이거. 내 맘대로 하면 되죠, 뭐. 빨리 퇴근하고 싶으면. 파일. 자, 여기 보면은 파일이 여러 개가 있는데 hollis.html 있네요. 홀리스네요. 홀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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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사기 아니에요? 긱블을 숫자 5자리로 표현한다면 긱블. 자음, 모음, 자음, 자음, 모음, 자음. 제가 이거 아까 그냥 파일 연 걸로 다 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하면 이제 또 준비해 주신 분의 성의를 무시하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생각하는 듯 하다가 안 나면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퇴근은 해야 되니까. 긱블을 숫자 5자리로 표현한다면 긱블 한글 자음 모음 기역이 1인가? 1 아야 어여 오 6이야 그럼? 1, 6, 1, 가나, 가라, 마, 6, 아야, 오요, 6. 아닌데. 아, 진짜. 뭐야? 저기요, 선생님! 선생님!
네, 말씀하세요.
내가 파일 다 해킹해가지고 다 주무시기 전에 힌트를 하나 더 주세요. <laughs> 이미 걸렸어요, 이거.
아, 아셨구나.
네, 그럼요, 그럼요. 여기 자음 모음을 같이 쓰신 이유가 뭐예요?
자음 모음이 하나의 숫자로. 이제 죄송하지만 거기 약간 억지가 좀 있어가지고.
억지가 있어요? 왜 이렇게 문제를 억지로 만들었어요? 아니, 억지로 만들고 나랑 아무도 풀라고 그러면 어떻게. 이게 하나의 숫자라고? 아, 이게 이제 기역이니까 7, 1, 7, 비읍에 으니까 억지로 해가지고 8, 그 다음에 이 리을이 2, 7, 1, 7, 8, 2. 맞겠죠? 억지라고 했으니까? 아닌데? 아닌데. <laughs> 이걸 다 끝날 때까지 못 가는 거군요. 밖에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단 말이죠. 제가 방탈출 갈 때마다 쓰는 거거든요. 71701부터 해가지고 계속 하면 돼요. 딱 10번만 하면 돼요. 비읍에 으를 더하면은 8이 더 합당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7176이네요. 비읍에 으를 더하는데 왜 8이 아니라 6일까? 나중에 저기 선생님 오시면 무슨 생각으로 냈는지 꼭 물어보겠습니다. 선 마이크로 시스템즈에서 1995년에 개발한 객체 지향 프로그램 언어는 자바입니다. 맞나? 옛날 거니까 자바야. 파이썬은 아니고. 맞네요. 손 도구를 직접 대지 않고 풍선을 터뜨릴 수 있는 방법은 싱크대 아래쪽에 풍선이 있습니다. 터뜨리려는 건가? 힌트, 음식, 알파벳 5글자. 풍선을 터뜨릴 수 있을 만한 5글자짜리 음식. 싱크대 아래에 있습니다. 싱크대 아래에 풍선이 있는데 그거를 이용해서 터뜨리라는 건가? 문제를 되게 열심히 생각을 하시네요. 아씨.
질문 찬스 한번 써보면 어떨까요?
질문 찬스요? 그러죠. 선배님!
네.
터뜨려야 돼요, 실제로?
그 방법이 무엇인지 알아내시기만 하면 되는데 해보셔야 아마 알 수 있을 겁니다.
이거 음식이 진짜 음식이에요? 알파벳 5글자로 단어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5글자 음식 이름이래요.
그 음식이 어디 있는지 알고 싶으신가요?
네!
그렇다면 긱블에게 진심을 담아서 10초짜리 영상 편지를 하나 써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내가 그냥 참고 말지. 분명히 어색한 자리에 있을 텐데 왜 레몬이 여기 있지? 5글자인데 쓸데없이 레몬이 여기 있잖아. 너무 뜬금없이 나를 봐주세요 이러는 거죠. 맞나? 여기도 레몬을 넣는다고? 레몬 우연치 않게 5글자라고? 그냥 칼도 꺼내놨네 친절하게. 레몬즙을 하면 터지나? 안 터지는데 이거 뭐야? 안 터지는데? 일단 안 터지고요. 레몬 쳐볼게요. 레몬 쳐봤는데 넘어가기만 해봐라. 레몬을 후려쳐야지. 레몬 맞아! <laughs> 레몬 맞아! 안 터지잖아! 이거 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안 터지잖아요, 선생님! 이거 문제 누가 낸 거야? 해명해! 해명해, 이거! 뭐냐고!
뭘 해명해요?
풍선, 이거 왜 안 터져요?
그 풍선이 좀 튼튼해서 좀 크게 불어야 되더라고요.
네. 아, 이거 원래 이렇게 레몬즙 하면 터져요?
네, 이거 한번 해볼까요, 실제로?
아, 이거 왜 그런 거예요?
그 껍질에 있는 성분이 풍선을 녹입니다.
아, 그래요?
예.
제가 이 풍선을 크게 못 불어요. 풍선에 약간 그게 있기 때문에 트라우마가.
아, 정말요?
풍선을 크게 못 불어요. 예전에 불다가 터진 적이 한 번 있어가지고.
자, 이 칸막이를 두고 밖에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상사가 더 고생을 하는 곳이.
이 회사 괜찮겠어요? <laughs>
저러다 터지는 거 아니에요? 저러다 터질 것 같은데? 두려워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얼굴이 터질 것 같은데.
아니 직접 다 하면 안 된다며. 문 닫아, 문 닫아. 아니 무슨 시한폭탄이냐고. 근데 어쨌든 저 시한폭탄은 터졌네요. 문제가 왜 이거밖에 없죠? 아, 좀 실망스러운데. 저 방탈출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아, 진짜요?
네. 저 서울에 있는 방탈출의 90%는 갔어요.
아, 헐, 몰랐어요.
처음에 이제 파일 슬래시 보고, 아, 이거 좀 너무했다. 왜냐면 그냥 좀 디렉토리 검색하면 안쪽에 파일 다 나오는데 심지어 보안도 안 걸어놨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그냥 저 데스크탑으로 치니까 다 나오는 거야, 안에 HTML 파일이.
사실 그것을 의도했습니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그러면은 우리 다라이가 저기 철원에서부터 굉장히 여행을 많이 다닌 친구인데 그 친구를 어디에 놓으면 좋을지 한번 위치만 한번 잡아보실까요?
무슨 카드?
아, 또 드디어 이렇게 승우아빠님께서 100만 구독자 공약으로 거셨던 쌀 재배를
네. 저 트루스트리밍 공약도 10만이었는데 <laughs> 며칠 전에 했어요.
그거를 이제서야.
그러니까 쌀을 내년에 수확을 해도 돼요. 이렇게 그러면 되겠네요.
아,
이거 수확할 때 주호민 작가님 오셔서 리코더 라이브로 한번 해주시면은.
모든 가정에서 다라이팜을 키울 수 있도록 화장실 욕조에 <laughs> 겨! 그죠? 막 자라고 있으면 산소도 공급되고 얼마나 좋아요.
그죠. 샤워하다가 물도 조금 뿌려주고.
그죠? 여기 되게 좋네요. 근데 휴게 음식점으로 좀 바꿀 것 같아요. 배달하는 드론을 만들자.
드론은 또 함부로 날릴 수 없고 이거 허가가
아, 그래요? 아, 허가를 받아야
저기 바로 앞에 서울 경찰청.
아,
서울에서 들어오면 날리자마자 이제 쫓아올 것 같아서.
그죠? 이러면 우리가 연예면이 아니라 사회면에 날 수 있어.
그러면은 승우아빠님 오늘 고생하셨고 퇴근하셔도 됩니다.
빨리 하네요.
마침 퇴근 시간 6시에요 지금. 6시에요.
벌써 6시예요?
6시입니다.
네. 아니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